네, 한국경제신문 전범진 기자입니다. 4.15 총선 격전지를 가본다. 그 2회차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을 지역구입니다. 오늘은 저희 한국경제신문 정치부의 막내인 저희 성상훈 기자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안양 동안을 지역구를 다루게 됐는데 이 지역구는 무려 현역 국회의원 4명이 경쟁할 것으로 예상되어서 격전지를 간다는 저희 기획 취지에 가장 잘 맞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성 기자님, 동안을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하나의 지역구에 4명의 현역 의원, 이게 경기 동안을 지역구의 지금 상황입니다. 지금 경기 동안을 국회의원은 5선 중진인 심재철 자유한국당 의원입니다. 심재철 자유한국당 의원은 다음 21대 총선에서 6선에 도전합니다. 여기에 이재정 민주당 의원, 임재훈 바른미래당 의원, 추혜선 정의당 의원이 도전자로 나섭니다. 현재 비례대표인 세 의원은 일찌감치 동안을 출마를 준비 중이었는데요. 내년 총선에서는 굉장히 치열한 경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역 의원 4명, 물론 정당도 다 다르고 그리고 이분들의 경쟁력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기자님, 현역 5선에게 도전한다는 것은 이 경쟁자들 입장에서 상당히 높은 벽으로 느껴질 것 같은데.
맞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심 의원은 안양에서만 내리 5선을 했습니다. 지역구 분할 전 경기 동안에서 한 번, 동안갑과 을로 분할된 후 동안을에서만 4번 당선된 일종의 안양의 터줏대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번 6선에 당선되면 국회의장에 도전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3명의 도전자들의 기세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출마를 준비하는 도전자들이 특히 이번 기회가 동안을 탈환의 적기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역구의 표심 변화가 심상치 않기 때문인데요. 실제 18대, 19대, 20대 지난 세 차례 총선 결과를 보면 심 의원과 2위 후보의 득표율 격차가 각각 26%포인트, 7%포인트, 그리고 마지막 지난 선거에서는 2%포인트 차이로 좁혀졌습니다. 특히 지난 20대 선거에서 심 의원과 2위 후보였던 이정국 민주당 후보와의 표 차이는 겨우 1,700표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현역 비례의원들이 이번에는 해볼만 하다라고 여기는 이유겠죠.
동안을이라고 하면 저희에게는 이제 평촌 신도시로 조금 더 익숙한 지역구이기도 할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번 총선에서 그렇게 심재철 의원에게 도전을 앞두고 있는 경쟁 의원들의 면모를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재정 대변인이 출마를 준비 중입니다. 2005년부터 변호사로 활동했고요. 이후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의 사무처장을 역임했고 20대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의원 5번으로 당선됐습니다.
이 의원은 일찌감치 동안을 지역의원장으로 임명돼서 활발히 지역구를 관리하고 있었는데요. 어떤 정부 여당으로서 지역구의 예산 문제에서 강점을 최대한 살리겠다라는 지금 포부를 갖고 있습니다.
민변 출신이시군요.
네네, 맞습니다.
비례대표 가운데서도 상당히 이름값이 있는 의원인데 이재정 의원이 민주당 후보, 그러면 이제 바른미래당에서는 어떤 후보가 대기 중인가요?
네, 바른미래당의 카드는 임재훈 바른미래당 사무총장입니다. 민주당 조직국장을 시작으로 민주당 부대변인, 국민의당 조직사무부총장, 바른미래당 김관영 원내대표의 비서실장 등 당직 경험이 굉장히 풍부한데요. 지난 20대 비례대표 의원으로 당선됐습니다. 학창시절을 안양 신성고에서 보낸 경험을 토대로 동안을에 도전하기로 결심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신성고 출신이군요.
네네. 그리고 임 의원은 자기 스스로 자기는 교육 문제에 강점이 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교육위 간사기도 한 임 의원은 교육 문제에 있어서 특화돼 있고 전문화돼 있기에 교육 환경 개선과 구축에 있어 자신이 비교 우위가 있다. 또한 20대 국회에서 많은 관련 법안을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동안을이 이제 신도시인 지역구다 보니까 그 교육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은 점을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모습이네요. 그 민주당이랑 바른미래당의 후보자들을 봤으니까 이제 아까 현역 의원 4명이라고 했는데 이제 자한당, 민주당 그리고 바른미래당이 나왔는데 마지막 경쟁자는 이제 그러면 정의당인가요?
네.
아니면 민주평화당, 어디 대한애국당은 아니겠죠? <laughs>
<laughs> 네, 동안을에서 경쟁할 마지막 현역 의원은 추혜선 정의당 원내수석 부대표입니다. 한국민족예술인 총연합 간사를 지냈기도 했고요. 시인으로 등단하기도 하는 등 굉장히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입니다. 심상정 정의당 대표에게 영입돼서 정의당 언론개혁기획단 단장을 맡기도 했고 지난 20대 총선에서 정의당 비례대표 3번으로 당선됐습니다. 추 의원은 충분히 당선 가능성이 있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미 2년 전 동안 출마를 결정한 뒤 지역구 주민들과의 꾸준한 스킨십을 이어왔는데요. 추 의원은 새로운 정치지형 변화를 이끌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됐다고 하면서 시민들이 기득권 정치의 한계를 절실히 체감하고 있다. 바닥 민심을 어루만지겠다고 말했습니다.
확실히 각 당이 이제 대변인, 사무총장, 그리고 원내 수석 부대표까지 또 민변 출신, 뭐 변호사, 교육계, 그리고 예술 쪽 굉장히 다양하고 쟁쟁한 후보들을 내고 있는데, 근데 오히려 이렇게 강력한 여야 후보들이 난립을 하면은 지난 총선 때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심재철 의원이 상대적으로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게 아닌가요? 민주당과 정의당 후보가 지난 총선에서 단일화에 실패하면서 상당히 이 부분이 심재철 의원에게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그런 상황이 반복될까요? 아니면은 총선이 가까워질수록 일종의 약간 단일화 논의가 활발해질지.
물론 두 가지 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일종의 심재철 의원이 범여권 쪽에, 범여권이 아니죠.
현재는 범여권, 당시는 범야권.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민주당과 정의당 쪽에 어떤 단일화의 실패로 어부지리격으로 당선된 점도 충분히 있었는데요. 지금의 범여권 후보들이 그걸 잘 알기 때문에 단일화를 시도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번이 조금 다른 점은 도전하는 모든 의원이 현역 의원이라는 점입니다. 의원직을 놓고 싶지 않은 마음이 강하겠죠. 그래서 그래서 모든 의원들 모두 완주를 다짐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단일화가 쉽지는 않을 거라고 보입니다. 또 이와 별개로 심 의원은 단일화가 되든 말든 어떤 상황이든 정면 승부를 해도 자신감이 있다라고 이런 엄청난 자신감을 표출하고 있는데요. 심 의원은 인덕원 동탄 복선 전철 사업 등 수많은 지역 애로사항을 꾸준히 해결해 왔다. 특히 교육 환경 개선에 그동안 계속 신경 써왔고 앞으로 노력할 것이다. 새롭게 도전하는 3명의 현역 의원에 대해서는 여러 현역 의원님들이 나오시는 걸 알고 있다. 하지만 이 지역구가 쉽게 표심을 읽어내기 힘들다. 만만치 않은 지역구다. 라며 자신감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만만치 않은 지역구다라는 건 이제 본인도 매번 총선 때 쉽지 않은 싸움을 했다는 거를 <laughs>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또 재밌는 게 이거 준비하면서 봤는데 안양시 같은 경우에는 소속 지역구 국회의원들의 선수가 정말 굉장하게 관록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경기도뿐 아니라 전국적으로 굉장히 특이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안양시는 정치적으로 그야말로 터줏대감들의 땅이라고 부를 만합니다. 안양의 만안구, 그리고 동안갑, 동안을 총 3개 지역구가 있는데요. 만안구의 이종걸 의원 5선, 동안갑의 이석현 의원 6선, 동안을의 심재철 의원 이 5선으로 이들 선수만 합치면 무려 16선입니다.
16선에 국회의원 그 임기까지 하면 거의 60년이네요.
네.
60년이 넘네요. 3명이 합쳐서. 실제로 그리고 이종걸 의원 원내대표 출신, 이석현 의원이랑 심재철 의원 이번 국회에서 국회 부의장을 거쳤었죠.
네.
<laughs> 정말 말 그대로 쟁쟁한 이름들이 가득한데 이들이 이제 추후 선거에서 다시 한번 지역구를 사수할 수 있을지 아니면 안양시에도 이런 세대교체의 바람이 불지도 다가올 선거의 관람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또 다음에 새로운 지역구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신 성상훈 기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